르노 클리오의 지난달 판매량이 756대를 기록했다. 이는 국내 소형차 세그먼트에선 월별 최고 판매 기록이라는 점에서 주목된다. 14일 르노 삼성자동차에 따르면 르노의 소형차 클리오는 지난달 출시 이후 월말까지 약 10일 만에 756대의 판매량을 보였다. 그간 소형차로서 가장 높은 월 단위 판매량을 보인 모델은 현대차 엑센트로, 엑센트는 지난 3월 574대 수준의 판매량을 보인 바 있다. 클리오가 출시 첫 달 만에 소형차 판매 1위에 등극하며 흥행몰이에 성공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다. 클리오는 전 세계에서 약 1,400만 대 이상 판매된 르노의 베스트셀링 모델로 감각적인 디자인과 검증된 5세대 1. 5DC 엔진, 독일 게트락 6단 DCT의 조합을 통해 17. km/l의 동급 최고 수준의 연비를 보인다. 가격은 프랑스 현지에서 판매되는 인텐스 트림의 동일한 선택 사양과 비교할 때 약 1,000만원가량 낮게 책정되었다. 그럼에도 LED 퓨어 비전 헤드램프, 3D 타입 LED 리어 콤비네이션 램프, 보스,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, 스마트 커넥트 티맵, 이지 파킹, 스마트폰 풀 미러링, 후방 카메라, 전방 경보장치 같은 고급 사양이 클리오 인텐스 트림의 기본으로 적용된다. 해외에서 생산되어 국내 판매되는 수입차임에도 보험개발원 산하 자동차기술연구소가 실시한 세계자동차 수리기술연구위원회 카 테스트에서 보험 등급 10등급을 달성한 것도 강점으로 꼽힌다. 이는 SM3와 동일한 수준의 보험료라는 점에서 주목된다. 한편 클리오는 모든 정비 서비스를 르노 삼성자동차의 전국 470여 개 서비스 네트워크를 통해 받을 수 있다.